사랑하는 에덴의 교회 여러분, 오늘 하루 기도 통해서도 진정한 성령의 충만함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써 우리 수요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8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 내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서 2장 1절에서 16절 말씀까지입니다. 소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를 예물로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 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에 것으로 소제를 드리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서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번제를 통해서 구원의 비밀을 누렸던, 구원의 축복을 회복했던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동시에 또 소제의 이 비밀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께 주신 감사, 하나님께 주신 현장을 살리는 그 기업의 비밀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신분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소제 오늘 나오지요. 이 소제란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인데요. 감사의 제사를 의미합니다. 구원의 축복을 감사하는 제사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구원의 축복을 감사할 때 빛의 경제가 회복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광야가 아닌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서밋의 자리로 인도받기 때문에 미리 감사하는 것입니다. 미리 그것을 준비하고 그 자리에 서 있고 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오늘 이 기도 시간이 바로 미리 서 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시간에 미리 가 있는 그 시간입니다. 그 축복을 오늘 누리는 기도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감사해야겠습니까? 무엇을 미리 서밋 자리에서 누려야겠습니까? 첫 번째, 흑암 권세에서 해방된 것을 누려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렘넌트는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된 것처럼 흑암 권세에서 해방받았습니다. 그래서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 목회자들이 언약궤 옆에서 24시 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께서 우리들이 현장에서 동력해야겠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진짜 24한 구원의 비밀을 누리면서 그 구원의 비밀이 항상 일어나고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들이 24의 언약의 등불을 켜고 기도의 향을 계속 올리도록 해서 그 구원의 비밀과 축복과 감사가 계속 넘쳐 나와야 됩니다. 이것이 후대와 이방인을 살리고 생명운동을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 보면 소제 중에 남은 제물들, 하나님께 드리고 남은 것들을 다 제사장에 주라고 합니다.
이들과 같이 같이 먹으면서 진짜 계속 구원의 비밀을 계속 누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흑암 권세 해방된 그 권세 축복을 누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께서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께서 주의 종들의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다락방, 구역, 기도, 모든 이 사역들을 통해서 여러분 만남을 통해서 이 구원의 비밀이 계속 넘치도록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인도받아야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장 낮은 곳에 임하셨던 성육신 보았습니다. 이게 바로 구원의 비밀입니다. 이것을 계속 누려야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방인의 뜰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이방인의 뜰을 지켜야 됩니까? 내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구원받을 사람들이 오는 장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산업을 주시고 그 산업이 번창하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경제를 주시고 그 경제가 진짜 번창해서 이방인이 정말 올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자녀 통해서 응답받아서 이방인들이 정말 응답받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하지 못하는 모든 경제, 모든 성공은 하나님 앞에 쓸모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말 오늘 우리가 정말 발견하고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전 237 나라 사람들과 다민족 살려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교회에 무엇인가 하는 사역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 교회 통해서도 여러분 통해서도 정말 이방인들이 응답과 언약을 얻을 수 있는 그 여유의 힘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분에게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와서 여러분 통해서 치유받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 통해서 치유를 받아야 됩니다. 후대들이 그 237 사람들이 복음을 들어야 됩니다. 그 후대들이 복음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서밋으로 일어서게 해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에덴교회 사명이고 여러분의 산업의 사명이고 여러분의 기도의 사명입니다. 이 축복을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안 하는 나라, 안 하던 모든 시대 하나님께서 촛불을 옮기셔야 됐습니다. 이방인의 뜰을 일반적인 눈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이들이 와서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뀔 수 있도록 도와서 빈 곳을 살려야 됩니다. 이들이 와서 여러분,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우리 중심, 우리 자녀 중심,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산업 중심으로 하는 거, 배우는 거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십니다. 그럼 이방인도 보내지 않으시고 이방인 왔더라도 잘못된 거 배워서 오히려 그들이 우리를 점령하고 갑니다. 그것이 바로 사실은 정말 잘 못 깨달았던 히스기야 왕이 했던 실수입니다.
하나님 주신 응답과 그 병이 치유됐던 그 치유와 그리고 참다운 그 모든 풍성함의 축복이 바로 모든 나라를 살리는 참다운 전도의 기회가 되는데 히스기야는 자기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것 때문에 아람 왕이 결국 이 히스기야 이후에 이 나라를 점령하러 쳐들어왔습니다. 그 물질을 탐냈습니다. 그 성전 기물을 탐냈습니다. 우리가 진짜 그렇게 되지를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제대로 된 그 소제 같은 이 예물과 증거와 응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주님, 나에게 이 응답을 주시옵소서. 나에게 이거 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기도하셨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언약의 기도를 들으시고 새로운 힘을 주실 것입니다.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의 헌금, 여러분의 이 소제, 후대와 세계 선교의 중요한 기념비가 됩니다. 이 출애굽의 기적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지금 이 순간 최고의 감사를 회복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합니다. 하나님, 나의 오늘 하루가 잘 살고 잘 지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 237 사람 살리는 그 역사로 인도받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기도했으면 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어떤 일을 만나도 흑암과 사탄의 손에서 건져내신 이 구원의 축복에 감사하며 전 세계를 살릴 응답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다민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새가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렘넌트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의 가장 낮은 현장에 파고들어서 현장을 바꾸신 성육신의 능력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새 힘을 얻었으면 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를 흑암과 사단의 손에서 건져내셨는데 어떤 문제 속에서도 건져내시고 가장 낮은 현장에 파고들어서 복음으로 우리를 건져주셨는데 이 놀라운 복음을 다른 사람이 듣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늘도 산업을 주셨고 오늘 하루를 주셨고 오늘 우리의 만남을 주셨고 우리의 길을 주셨사오니 주님, 이 성육신의 능력을 누리는 눈을 열어 주셔서 전 세계를 살릴 응답의 사람으로 쓰임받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이 축복을 방해하는 모든 저주와 흑암세를 꺾어주시고 천사를 파송하시며 주님 정말 진정한 하나님 주신 기도의 비밀, 진정한 언약의 비밀을 누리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오늘 주님 앞에 나와서 이 기도하는 이 기도 시간이 최고의 보좌가 하나님 보좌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최고의 치유가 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최고의 미래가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최고의 일꾼이 일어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주의 종들에게 역사하시고 모든 렘넌트에게 역사하시며 모든 우리 새가족들에게 역사하시고 모든 하나님께 주신 우리 중직자들에게 새 힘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